식도는 똥꼬? 아씨, 아씨, 빼빼로 먹는데. <laughs> 뭔데 이거? 식사하시면서 똥 싸시면서 보셔도 됩니다. 알겠어요. <clears throat> 여러분, 위상수학을 아시나요? 위상수학이란 어떠한 도형이든 찍거나 접착하지 않았다면 구부리고 비틀고 늘리는 등 어떤 똥꼬쇼를 하든 간에 모두 같은 도형으로 보는 학문입니다. 완벽한 원. 이것도 원. 이건 아니지. 이건 원 아님. 족같은 소리 하지 마십시오, 상아님. 이제 여러분은 의문을 가질 겁니다. 이딴 건 어디다 써먹지? 말 조심하세요! 위대한 수학이십니다. 우리와 같이 미천한 것들이 평가할 수 없는 존재이신 위대한 수학이시라고요! 위상수학님께서 은혜를 베푸시는 분야는 다양합니다. 물리학, 전자공학, 분자생물학 등 다양한 곳에 은혜를 베푸시고 계십니다. 이게 또 어디에 쓰이냐면 간단하게 그럼 얘기하고 넘어가면, 뭐가 있을까? Berry curvature를 말하자기에는 이거 너무 deep하고, Berry curvature 너무, 아니 내용이 다 deep한데? Skyrmion도 좀 deep한데? 뭐 다 deep하냐? 근데 연관되어 있는 것들이. 좀 대중적인 주제가 안 떠오른다. 위상수학이 사용되는 그걸 하자니까. 하다 보면 위상할 것 같아 진짜. 메스꺼워. 위상수학 관련된 거 보고 있으면 어려워. 그러니까 스핀으로 얘기하려고 하는데 <clears throat> 그게 스핀으로 풀어가려고 한 게 방금 얘기한 skyrmion이거든요. 직관적으로 저렇게 막 뭐 이것도 뭐니고 이렇게 안 하고 그 topology라는 거를, 그러니까 어떤 topology인지를 먼저 정의를 하더라고요. 그게 cohomology인가요? 내가 cohomology라는 단어의 정의를 모르는데, 내가 아는 위상수학이라는 거는 일단 그 상태의 topology를 정의를 하고 이게 깨지지 않으면 같은 거다라고 보는 거고, 그래서 지금 이 상태에서 보는 topology는 구멍의 개수가 topology인 거지.
그래서 얘랑 원이랑 네모는 같은 topology에 속하는 거고, 그 뭐야, 도넛이랑 컵은 구멍이 한 개니까 같은 topology에 속하는 거고, 이런 식으로 보는 거죠. Homology의 dual이 cohomology인데, Homology도 잘 몰라. 내가 수학 그 용어를 몰라. 벌써 빼빼로 두 꽉 먹었네. 그만 먹어야지. 쓸모없는 것들을 모두 생략한다. 그러니까 내가 얘기한 구멍인 게 개수를 본다라고 하면, 구멍의 개수를 본다라고 하면 구멍 개수 말고 나머지는 안 본다 이런 느낌이겠네요. 그러니까 여러분도 차은우랑 topological하게 같은 거야. 위상 동형인 거야 어떻게 보면. 구멍의 개수는 같을 거 아니야. 뭐 입구멍 눈구멍 해가지고. <clears throat> 근데 이제 좀, 물론 좀 다르지. 다른데 topological하게 여러분은 차은우랑 같다. 코끼리를 구모양으로 <laughs> 그런 비유는 어디서 듣고 왔어요 도대체. 점선면으로 이루어지는 A, A-A 구조의 구멍에 따른. <clears throat> 아무튼 그 정도로만 이해하고 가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그래서 그리고 마지막 우리가 가장 알고 싶어하는 대망의 그것, 바로 식도는 똥꼬인 이유를 바로 알아보도록 하죠. 식도와 똥꼬를 이렇게 나타내고 이렇게 줄이고 더 줄이면 토러스 형태가 됐어요. 이런 모양이 되겠군요. 원화면 구조랍니다. 식도랑 똥꼬랑 같은 구이네. 여러분은 똥꼬로 식사하고 목구멍으로 볼일 보는 <laughs> 중이었답니다. 이번에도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. 모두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똥꼬로 식사하고 목구멍으로 볼일 보세요. 감사합니다. 그렇다고 먹는 걸 똥구멍에 넣으시면 안 돼요. <clears throat> 아래쪽은 입구가 아니에요, 여러분. 그렇게 쓰지 마세요. 뇌도 똥꼬가 되네. 아니지, 근데 다르지. <laughs> 세계 최강 똑똑이었던 내가 남자를 <laughs> 사랑하게 된 거에 대하여. 진짜 제목 족같이 짓는 거는 <laughs> 제목 족같이 짓는 건 네가 최고다 진짜. 튜링 러브라는 노래를 아시는지요? 십덕키텔이 잘하는 노래지요. 이번에는 튜링 러브, 우리의 튜링 사마의 사랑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. <laughs> 이거 네가 그렸냐? 이거 <laughs> 귀랑 코랑 수염은 네가 그렸냐? 튜링의 사랑은 아널드 머레이라는 사람으로부터 시작됩니다. 튜링은 전쟁을 치른 후 본래 신분이었던 학자로 돌아오게 됩니다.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튜링의 사랑이 싹트기 시작합니다. 바로 아놀드 머레이. 남자임. <clears throat> 하지만 튜링이 달콤한 사랑을 즐길 수 있는 시간은 얼마 지나지 않아 끝나게 됩니다. 당시 영국은 동성애가 범죄였고 튜링은 동성애 중이었습니다. 어느 날 튜링의 집에 도둑이 들었습니다. 더 큰 문제는 아놀드가 연루되어 있다는 것입니다. 아놀드가 도둑이야? 우리의 사랑꾼 튜링은 아놀드에게 배신감을 느끼고 경찰에 신고를 합니다. 혼인신고를 하러 갔겠죠, 이제. 경찰, 아놀드와 어떤 관계죠? 연인입니다. 수학자들 사이에서는 성적 취향 따위 <laughs> 문제가 없던 튜링은 경찰에게 당당히 외칩니다. 나는 게이다! <laughs> 아니, 야, 똥꼬 출입구 얘기한 다음에 이런 거 올리지 말라고. <laughs> 왜, 글 순서가 왜 이런데? 튜링은 결국 수감과 여성 호르몬 투여에 의한 화학적 거세 중 연구를 계속하기 위해 거세를 선택하고, 아, 그러면은 여성 호르몬을 많이 투여해서 더 남자에 대한 마음이 깊어지는 거 아니야? 신체의 여성화가 진행되었습니다. 하지만 튜링은 유죄 판결을 받고 모든 기밀 업무에서 배제되고 국외로 떠나는 것마저 제한되었고, 아, 동성애는 보안 위험으로 간주가 되었어. 왜? 이게 왜 보안 위험이야? 41세라는 젊은 나이에 안 좋은 선택을 하게 됩니다. 이번엔 가볍게 수학자의 사랑을 다뤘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럼 즐거운 수학하세요. 오.